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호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연천인데요. 비규제 지역이에요. 총 11세대의 현장이에요. 자녀가 2개 남아있는데 토지가 각각 129평이고 한 필지에는 집이 지어져 있어요. 건폐율이 40%이고 충전식 LPG 사용하고 상하수도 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이고 건축업자를 섭외하셔서 직접 집을 지으셔도 되고 여기에 맡기셔도 됩니다. 학교나 여러 가지 상권은 자차로 약 5분 거리에 왕징면을 이용을 하시면 돼요. 오염이 거의 없는 지역이라서 청정하고 사계절 맑고 깨끗한 공기를 <laughs> 마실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 집은 도로가 22평, 대지 전용이 107평, 21평의 단층 경량 철골 주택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상주하는 관계자가 없으니까 방문을 원하시면 여기 위에 번호로 언제라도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여기가 집의 뒤쪽입니다. 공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중에 창고 같은 거 이런 게 놓기에 굉장히 좀 좋다 이렇게 보이고요. 주차는 저쪽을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쪽에 보면은 수도도 하나 나와 있고 여기 전기도 나와 있어요. 주차는요, 지금 보시는 곳에다가 하시면 되는데 한 대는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고요. 저 안쪽까지 좀 쭉 집어넣으신다 그러면은 뭐 두 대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두 대 이상 가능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요게 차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 문이 저 밖으로 열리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하나가 좀 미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 생각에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만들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공간도 절약할 겸 해서 요거는 뭐 충분히 고쳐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이제 안쪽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야, 이 앞쪽에 보이는 조망이요, 막힘이 하나도 없네요. 완전히 뻥 뚫려 가지고 이런 자리는 나중에 눈이 이렇게 소복히 내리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지금 메인 도로가 있는데 단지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뭐 직선거리로 보면 거의 한 100m 정도 남짓 되려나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단지에 들어오시는 거는 굉장히 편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서 보면 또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죠. 앞쪽에 마당 널찍하게 쓰실 수 있고 데크도 설치가 돼 있고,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집은요, 경량 철골조에 목조가 혼합이 되어 있는 이런 방식으로 집이 지어져 있어요. 그리고 외장은 언뜻 보면 세라믹 사이딩 같은데 메탈 사이딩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데크 있는 부분을 지나서 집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요. 아, 이거 누구야? 네.
방금 한번 싹 쓸었는, 아, 네 발에서 묻었구나. 아, 이런. 자, 왼쪽에 도어가 3칸짜리 신발장 돼 있고 성인이 한 두 분, 세 분 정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망입유리 들어있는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현관은 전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여기 집 쪽 들어오니까 향이 굉장히 많이 나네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집은 단층집이고 그리고 방이 두 개가 있는 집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단을 싫어하시는 어르신들 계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진짜 시골 생활 하고 싶다, 좀 공기 좋은 데서 이런 분들에게 좀 어울릴 만한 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세컨하우스 용도로 쓰시기에도 괜찮은 것 같고, 뭐 펜션 용도로, 임대 용도로 이렇게 쓰셔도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저기 안쪽에 있는 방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일단 방의 모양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여기보다 제가 여기서 보여드려야겠다. 어떤 모양이냐면, 자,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안쪽은 지금 화장실이고요. 모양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가구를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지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층고는 그 대신 굉장히 높아요. 자, 그렇죠? 엄청 높고요. 제 생각에는요, 여기를 어떻게 쓰시면 좋으냐 하면은 제가 서 있는 이쪽 자리에 그냥 침대를 놓으시고요. 여기는 붙박이장 내지는 시스템 선반을 이용을 해서 수납을 하시면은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 문 뒤쪽으로도 공간이 요 정도가 남죠. 그러니까 여기도 문이 끝까지 다 열리지 않고 요만큼 정도는 막아서 화장대 용도로 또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의 크기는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정도 크기인데 샤워기는 달려 있지만 이쪽 공간을 이용해서 샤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좁아서 조금 불편하실 수 있다, 이렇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도 환기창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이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자, 이런 방을 하나 보셨고요. 그리고 바로 옆방을 보러 갈 텐데, 지금 보신 이 방은 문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문을 여기를 자꾸 열고 닫고 하잖아요. 그런데 문을 이렇게 딱 닫았는데 문이 이 안으로 쏙 들어가 봐. 그럼 손이 딸려 들어가. 겁나 아파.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얘는 여기까지만 들어가니까 다칠 염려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잠금장치도 달려 있어요. 자, 그리고 바로 옆으로 방이 하나가 또 있는데요. 이 방은 그냥 네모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쫙 보시면 어느 정도 모양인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방은 뭐 침대라든지 책상, 옷장 뭐 이런 거 그냥 편하게 잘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벽걸이 에어컨을 쓰실 때를 대비해서 먼저 보신 방도 마찬가지지만 이 방도 이렇게 코드를 다 만들어 놨어요. 이 방에서는 이렇게 보면은요, 바깥의 조망이 이렇게 보입니다. 막힘이 하나도 없죠. 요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집이 조금 작다 보니까 영상이 금방 끝날 것 같네요. 바로 앞쪽으로 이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은요, 어느 정도 모양이냐, 요 정도 크기인데요. 사이즈는 괜찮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욕실 선반이나 파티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사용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 있는 이 상태로 이대로 쓰셔도 되고, 뭐 파티션은 추가 시공하셔도 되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되고, 선반이 없는 대신에 저기 코너 선반을 3개를 만들어 놨죠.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은 뭐 사이즈가 그렇게 아주 큰 주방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방을 딱 보시면은 지금 냉장고 놓을 자리가 상당히 애매해요. 냉장고는 저기 이제 다용도실에 넣으셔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의 크기이고, 여기를 식탁으로 그냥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식탁을 놓기가 조금 애매하고요. 대신 싱크대 높이하고 똑같기 때문에 키높이 의자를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점, 이거 알고 계셔야 되고, 이쪽으로는 무릎이 들어가죠. 이쪽도 들어가고 이쪽도 들어가니까 키높이 의자를 놓고 사용을 하셔도 좀 편리하게는 쓸 수 있겠다, 이렇게 보였고, 환기창 되어 있고 3구짜리 전기 하이라이트 들어와 있고요. 뭐 개수대는 그냥 평범해요. 그리고 수납은 아래쪽, 그리고 이쪽에는 전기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위쪽에 상부장을 이용을 해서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오른쪽으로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방에 냉장고 놓을 자리가 좀 애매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가 냉장고 하나하고 세탁기 하나 이 정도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길이를 봤을 때는요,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아니면 냉장고 2대, 세탁기 요 정도 놓고 써야 될 크기인 것 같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2대 이렇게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여요. 자, 그래도 환기창도 아주 큼지막하게 달려있고 층고도 뭐 다용도실 치고는 뭐 나쁘진 않네요. 저기 다용도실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다 보셨고 이제 거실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현관이 지금 저쪽이었잖아요. 이 앞쪽의 공간도요, 지금 솔직히 많이 넓어요. 그런데 많이 넓은데 이 공간을 뭐 딱히 어떻게 쓰기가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으면은 그냥 여기를 아예 이만큼 잘라서 다 수납장을 만들어 버릴 것 같아요. 그러면 집안의 수납도 상당 부분 많이 해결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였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약간 돌면은 이제 거실인데, 거실도 사이즈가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의 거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트월은 지금 이쪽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소파는 이쪽에 놓으셔야 되는데 한 3인용 정도 놓으실 수 있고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KCC 발코니 전용 창호가 사용이 되어 있고, 로이 유리가 한 장 들어가 있는 22mm 복층 유리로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저런 유리 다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유리는 열리는 유리는 아니라 채광을 위한 유리인데요. 22mm 복층 유리로 하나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쪽 바깥쪽에서 유리가 전부 내장이 들어가 있는 이런 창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남쪽, 서쪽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해는 굉장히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요, 왼쪽에 보시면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천정의 모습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창에서 보이는 이 조망 있잖아요. 야, 여기 조망은 정말 막힘이 없이 아주 시원시원하다. 이게 이 집의 제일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집 가격 궁금하시죠? 가격이요, 정말 저렴해요. 1억 9천이에요. 오늘 준비한 영상 잘 보셨습니까? 늘 새로운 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쉬는 날 없이 불철주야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평가가 좋은 집도 있고 아닌 집도 있지만 원하는 집은 각자 다 다른 거니까 저 집은 내 기준과는 다르구나 이렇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은 전원주택은 분양 관계자가 없는 경우가 매우 많으니까 방문을 원하실 땐 여기 위에 번호로 미리 꼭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쏜살같이 달려오겠습니다. 추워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특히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